아씨, 한 시간만. 아. 어? 아씨, 이기고 있었는데. 아, 진짜. 아, 내가 진짜 미치겠다. 아씨, 아, 내가 한 시간만 한다 했잖아. 안에 사람이 있다고, 사람이. 아, 진짜. 아, 진짜 한 시간만 해야 되거든? 아, 진짜 안에 사람이 있다니까. 아니, 한 달에 요금 8만원 내지. 인정해, 안 해? 데이터 무제한이라고 했지. 인정해, 안 해? 한 달에 40기가 테더링 그거 너무 적잖아. 인정해, 안 해? KT 니네도 해킹 당한 적 있지? 인정해, 안 해? 인정해, 안 해? 아, 한 달에 요금 8만원이나 내는데 핫스팟도 무제한으로 못 쓰고. 아, 진짜 미치겠네. 아, 돌아버리겠다. 아, 몰라. 빡친다. 어플 깔면 그만이야. 안녕하세요, 류영섭입니다. 오늘은 아이폰 핫스팟 터트리기 대작전으로 돌아왔습니다. 사실 제가 그동안 뭐 아이폰, 이 갤럭시 많이 알려드렸는데, 갤럭시, 그러니까 안드로이드 같은 경우는 기존의 방법으로도 현재까지 계속 핫스팟을 쓸 수 있거든요. 근데 아이폰 같은 경우는 iOS 18.4 업데이트 이후로 좀 웬만한 핫스팟 터트리는 방법은 막힌 것 같아요. 다만 우리가 우회할 수 있는 방법은 있죠. 바로 어플을 설치하시면 되는데, 이 어플은 장단점이 있습니다. 장점이라 하면 어플 하나만으로도 편하게 핫스팟을 무제한으로 쓸 수 있고요. 단점이라고 한다면 일단 어플을 까셔야 되고요. 그리고 한 번에 하나밖에 연결이 안 된다는 그러한 단점이 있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이 어플과 함께 아이폰 핫스팟 팡팡 터트리는 방법 빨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소개할 어플 페어 VPN 되겠습니다. 앱스토어에 가시면 무료로 받으실 수 있고요. 기본적인 서비스 역시 무료입니다. 이 페어 VPN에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우리가 핫스팟을 터트리면 원래 이 아이폰에 있는 핫스팟을 노트북이나 뭐 핸드폰, 노트북 이렇게 연결하잖아요. 근데 그게 이제 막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페어 VPN 서버를 우회해서 핫스팟을 터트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한 단계 더 거치는 거죠. 이것에 대한 뭐 불안감은 혹시나 뭐 내가 해킹당하지 않을까 뭐 이런 불안감이 있습니다만, 솔직히 그러한 뭐 보안상의 문제는 없겠지만 혹시나 있더라도 그것을 감안하고 쓰셔야 됩니다. 그러나 제가 뭐 몇 년 동안 핫스팟을 썼지만 보안적인 문제는 단 한 번도 없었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일단 페어 VPN을 아이폰에 설치해 주세요. 이걸 한번 열어보면 기본 화면은 이제 딱 두 가지가 나옵니다. Run as VPN client가 있고 Run as VPN 서버가 있습니다. 아이폰에서 핫스팟을 터트릴 때는 밑에 Run as VPN 서버를 들어가시면 돼요. 이게 뭐냐면 이제 아이폰 자체가 서버가 되는 거죠. 일단 이렇게 이런 화면이 되셨죠. 자, 그러면 여기 밑에 패스워드, 이거는 이제 또 패스워드를 입력해 줘야지 불특정 다수가 못 들어오지 않겠습니까? 패스워드 설정해 주시고 Share Location도 꼭 눌러주세요. 이거 대단히 중요합니다. 이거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일단 아이폰에서는 이렇게만 설정을 해 주시고, 먼저 노트북 연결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구글에서 페어 VPN 치시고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VPN 프로그램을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VPN은 이제 아이폰, 안드로이드, 윈도우와 맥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거를 다운받아서 설치해 주세요. 다음은 아이폰에서 페어 VPN 어플 열어주시고 노트북에서도 윈도우에서도 페어 VPN 프로그램을 열어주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같은 화면이 뜨죠. 아이폰은 VPN 서버를 눌러주시고요. 노트북은 VPN 클라이언트를 눌러줘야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 바로 Connect VPN을 누르시면 인터넷이 연결 안 됐다고 나와요. 먼저 되든 안 되든 핫스팟을 연결해서 이렇게 틀어줍니다. 아이폰 핫스팟을 열어서 노트북과 연결해줘요. 되든 안 되든. 자, 그 다음에 Connect New Server 있죠? 이 New Server를 눌러주시면 자, 이 무슨 번호 6자리가 뜹니다. 그리고 아이폰에서도 Activate VPN 서버를 눌러주시면 숫자를 입력하는 칸이 나오죠. 여기 있는 숫자를 그대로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Accept Pairing. 이 화면이 나오면 연결이 완료된 겁니다. 자, 이 상태로 핸드폰을 끄셔도 돼요. 화면을 끄시고 이제 구글에 들어가서 우리가 인터넷 속도 측정 한번 해볼게요. 아주 잘 나오죠? 핫스팟이 아주 잘 되죠? 저 아까 핫스팟 다 쓴 거 보셨죠? 어플 하나로 굉장히 빠른 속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4K, 우리 또 4K 하면 안 보잖아. 그래서 4K로 눌러주신 다음에 아무데나 눌러봐. 바로 로딩 되죠? 아주 빠르게 문제없이 재생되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때요? 정말 쉽죠? 프로그램 하나 까시고 이렇게 핫스팟을 즐기실 수 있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안드로이드 OS에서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드로이드 TV에서 한번 해볼 건데 아까랑 마찬가지로 먼저 핫스팟을 연결해 주세요. 인터넷이 되든 안 되든 일단 아이폰에서 핫스팟을 켜가지고 연결해 주세요. 자, 연결이 됐죠? 이 안드로이드 OS TV에서는 이 구글 플레이에 페어 VPN이 없어요. 인터넷 브라우저를 들어가셔서 페어 VPN 홈페이지에 접속해서 설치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아요. 자, 그러면 TV에서도 한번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처럼 똑같이 두 개가 뜨죠? 여기 Run VPN Client로 눌러주시고 아이폰에서는 아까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VPN 서버 두 번째 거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아까 어떻게 해야 된댔죠? 먼저 Connect VPN을 눌러서 숫자 6자리 얻으시고, 자, 아이폰에서는 여기서 중요합니다. 이번엔 새로운 걸 연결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바로 VPN 이거 클릭하시면 안 되고 밑에 Pair New Client를 눌러주셔야 돼요. 이거를 눌러서 새로운 번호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자, 연결이 되고 있는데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연결이 성공했습니다. 자, 그럼 먼저 인터넷부터 들어가 볼게요. 아까 제가 못 보여드렸는데 여기 VPN 여기 홈페이지 들어가신 다음에 여기 Get Pair VPN 눌러주시고 안드로이드 TV도 여기 밑에 보시면 다운로드 여기 APK 파일 있죠? 이거 눌러주시면 됩니다. 안드로이드 TV에서는, 갤럭시는 구글 플레이에서 받으시면 되고. 자, 그러면 이것도 속도 측정 한번 해볼게요. 속도가 어떻게 나오는지. 아까 노트북에 비하면 조금 느리긴 한데 그래도 충분히 뭐 유튜브나 넷플릭스에서 4K 정도를 재생할 수 있는 속도가 나오신다고 보면 됩니다. 이거는 OS에 따라서 속도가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럼 이것도 유튜브에서 4K 한번 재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설정 가서 화질 4K로 바꿔주고 이렇게 넘겨보시면 잘 나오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빠르고 좋다. 자, 이 방법으로 아이폰 핫스팟으로 TV 재밌게 보실 수 있겠죠. 자, 여기까지 아이폰에서 페어 VPN 어플 하나로 핫스팟 터트리는 방법 알아봤습니다. 사실 이 방법이 지금까지 알려드린 방법에 비해서는 제일 쉽긴 해요. 하지만 이 어플의 단점은 뭐냐면 한 번에 딱 하나만 연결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같은 아이폰이나 아이패드에서는 이 방법이 먹히지 않더라고요. 아마 iOS 업데이트 이후로 핫스팟에 대한 정책이 좀 바뀐 것 같아요. 그래서 애플 자체적으로 뭔가 핫스팟을 좀 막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만약에 되시는 분 있으시면 같이 공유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고, 어쨌든 이 방법으로는 윈도우와 안드로이드에서는 문제없이 핫스팟 터트릴 수 있으니까 뭐 궁여지책으로 정 방법이 없으시다면 이 방법으로 꼭 핫스팟 무제한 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이 방법을 끝으로 이제는 핫스팟을 정말 은퇴, 진짜 은퇴. 나 이것까지 막히면 나 그냥 인터넷 지금 전화하려고, SK에. 어쨌든 핫스팟 사용 재밌게 즐겁게 신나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